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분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네, 손상진단 및 대책의 수소 손상진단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예, 용접 과정 중에 고온의 표면에서 수증기가 수소 원자나 이온으로 분해돼서 금속 내부로 침입된다, 이런 이제 용어에 얘기했는데, 예, 그림이 하나, 예, 하나 있더라고요. 보시면, 예, 피복 용접봉일 때 용접 시에 수소 침투 과정 해가지고 보시면 베이스는 이제 마이너스 음극이고요. 이제 용접봉이 있고요. 예, 주위에 이제, 이제 아크가 있고 주위에 수분이 있을 경우에, 수분이 있을 경우에 지투 있을 경우에 결국 물 분자가 수소 분자, 어, 산소 분자로 나눠지고 다시 수소 분자가 원자로 나눠지고 원자가 다시 전자가 뺏기면서 이온으로 해서 결국 플러스 마이너스 결국 당기는 힘이 인력 때문에 예, 이온이 이제 침입된다. 뭐 이렇게 설명한 그런 이제 그림이 하나 있고요. 보시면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그 이렇게 분자가 있을 때, 물 분자일 때 분자를 원자로 일단 나눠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들어가려면 이게 원자로 나누려면 그냥 막 나눠지는 게 아니고 에너지가 필요하죠. 일 번 온도로만 따졌다면 온도로는 약 육백 도 이상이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육백 도 이상. 이 되면 분자가 원자로 나눠집니다. 자, 두 번째, 온도가 없이 그냥 그 촉매로 쓰실 때는, 촉매로 할 경우에는 약 주로 백금이라는 촉매가 자주 쓰이죠. 이렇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침입되는 거죠. 자, 분, 분자로는 침입이 안 됩니다. 너무 크면 물은 뭐 아무리 물을 세게 써도 물이 못 들어갑니다. 금속 내부로 못 들어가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소 분자 형태로는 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침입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 강의 주조 공정 중 용해 수소의 손상이 일어나는데 수소 유인 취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에이치아이씨라고 해서 Hydrogen Induced Cracking. 근데 보시면 일반 강의 고장력 강에서 또는 고합금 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 예, 이 경도가 낮은 곳, 그러니까 저 일반 강일 때, 고장력 말고 일반 강에서는 현저히 감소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고장력강 기준, 보통 일반적으로 고장력 기준은 뭡니까? 보통 얘기할 때 고장력강 기준은 인장강도로 했을 때 약 오십 킬로그램죠. 인장도 오십 킬로그램 per 밀리제곱 이상일 때를 보통 우리는 고장력강이라고 그러는데, 그럼 왜 일반 강이 아니고 고장력강에서 문제가 되는가? 뭐 이렇게 이해, 질문할 수가 있겠는데, 결국 이제 만약 어떤 강 속에 결정립들이 이렇게 있고요. 수소가 들어가서 이제 보면은 수소가 들어갔을 때 원자가 들어가잖아요. 원자가 들어가서 이쪽 내부에서 원자가 두 마리 만나면 에이치 투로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보통 이게 수소취성에서 압력 이론이 있고요. 압력 이론이 해가지고 H 플러스 H가 두 마리 들어가서 에이치 투로 되면서 압력이 이제 팽창되는 거죠. 예. 이 압력이 십만 바, 십의 오승 바까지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도 하잖아요. 자, 내부에서. 그 다음에 이 분리 이론도 있습니다. 분리. 분리 이론 해가지고 얘는 뭐냐면 수소 원자가 들어가가지고 가장 이제 어떤 노치 부분, 이런, 이런 노치 부분에 수소 원자가 들어가서 예, 전, 예, 철원자들의 결합력을 깨뜨리는, 이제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리겠는데, 일단 내부에 수소가 들어가서 이쪽 내부에 어떤 힘을 이제 주고 있는 거죠. 팽창 힘을 주고 있는데, 그럼 또 밖에서 고장력강은 밖에서 당기는 힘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내부에서도 어, 압력을 주고 외부에서도 어, 당기고 인장을 하고 이렇게 같이 양쪽에서 힘을 줬을 때 취성 효과, 어떤 손상이 예, 잘 일어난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일반강, 고장이 아닌 강, 이렇게 경도가 낮은 곳에서는요, 이게 이제 안에 들어가더라도 밖에서 당긴 힘이 작기 때문에 서로 어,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지 않고 내부에서만 힘을 받기 때문에 그만큼 감소된다는 거죠, 취성이. 그래서 에, 수소 손상은 고장강에서 밖에서 당기고 내부에서도 음, 압력을 주고 밖에서 같이 양쪽에서 힘을 주기 때문에 손상이 빨리 일어난다는 얘기겠죠. 이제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도금 제품을 할 때 수소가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수소 원자가요. 그러니까 이온 상태에서 산성용액에서도 보면 H 플러스가 들어가서 결국은 에, 내부에서 H 전자를 만나서 어, H 수소 원자가 될 수 있죠. 그래서 베이킹 했을 때는 엄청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니 도금했을 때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찜, 베이킹을 해서 빼내야 된다는 거죠. 예, 빼내야 된다. 예, 그 다음에 입계 입내 모두 발생하라고 합니다. 수소 취성은요. 그래서 벽개 형태라 cleavage, 취성 파괴 형태. 예, 칼로 자르듯이 이렇게 파괴되고. 예, trapping이라는 말도 씁니다. 수소는 조직적으로 어떤 불균질한 곳에 축적된 trapping. 예, 수소 원자가 들어가서 한 군데 모이면 trapping이 되는 거죠. 이렇게 trapping. 결국 수소 유인으로 확산 속도를 저하시키고, 예, trapping 결국 가동 또는 정체 두 가지로 이제 나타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야후 재팬 인터넷 사이트에 나오는 사례인데요. 그러니까 베이킹, 예, 수소 취성 제거 처리 조건 해가지고 베이킹 조건 보시면, 예, 아연 도금했을 때 오 마이크론 했을 때 주석도 마찬가지고 아연을 십 마이크론 두껍게 할수록 온도를 높이든가 시간을 늘리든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니켈 도금은 이 정도 네 시간 정도 참고로 되어 있고, 어, 나중에 이제 아이에스오라든가 어떤 규격에 나와 있는 것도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참고로 보시고요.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